<laughs> 짜잔. 얼마 전에 시킨 신발이 왔습니다. 사람들이 이거 안 좋아하더라고, 이 색깔. 그래서 샀습니다. 저는 이 색깔이 너무 예쁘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조던 원 폴른입니다. 근데 이게 정가보다 되게 많이 떨어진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샀습니다. 저는 예쁘다고 생각하니까. 신발, 저는 신발을 잘 모르고 신발을 그렇게 좋아하지 않고 닥터마틴만 주로 신기 때문에 이 나이키나 이런 건 잘 몰라요. 잘 모르는데 그냥 저는 직관적으로 생각합니다. 저걸 입었을 때 내가 코디를 잘 할 수 있을까? 혹은 예쁠까? 나한테 어울릴까? 요거 정도만 생각하기 때문에 작년부터 제가 이걸 예쁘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뭔가 사람들이 막 가격이 안 오르니까 이거를 별로라고 판단하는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쭈구리 가죽이라고 해야 되나? 이 원래 조던이 그렇게 가죽 퀄리티가 좋지 않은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가죽 퀄리티도 제 생각엔 되게 좋다라는 생각이 들고 이 정도 값어치를 하고 저는 되게 성공했다고 생각합니다. 노란색이 좀 어렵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제, 저를 생각했을 때, 제 패션을 생각했을 때 저는 거의 검은색 바지만 입어요. 겨울, 겨울이든 여름이든 거의 검은색을 주로 좋아하고 위에는 흰색 티셔츠나 올검으로 입는 편이기 때문에 신으면 포인트로 굉장히 예쁠 거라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저는 이거를 구매했고요. 끈은 검은색을 낄 겁니다. 내가 진짜 다른 것도 내가, 제가 예쁘다고 생각하는 것들 신발이 있잖아요. 그걸 사고 싶은데 내 눈에만 예쁜 건 아닐 테니까 너무 비싸서 못 사는 경우가 생깁니다. 그런 경우에는 조금 속상해요. 너무 비싸니까. 뭐 근본이니 뭐니 그런 거 웃겨. 주짓수 할 때도 뭐 근본은 아타만가? 쇼요롤? 쇼요롤 인정. 또 뭐 예쁜 거 좋아하지 뭐. 예쁘면 됐지 뭐. 신발끈 다 줬어. 예쁘지?
응, 예쁘다.
타나 예쁘지? 예쁘지 예쁘지? 드디어 왔습니다. 근데 너무 내가 깔맞춤 했나봐. 이건 조금 싫은데.
아, 어제, 어제 조타임 운동했더니 몸이 막 부서질 것 같아. 예전에는 흰띠 때도 몸이 이 정도는 아니었는데 한 오 년이라는 시간이 지나니까 내 주짓수 실력은 늘었는데 내가 견딜 수 있는 체력은 좀 줄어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주짓수 체력은 늘었어요. 아, 이게 뭔 말이야. 아무튼 이해할 겁니다.
전방
저는 노란색을 굉장히 좋아하고 노란색, 좀 주황색 이런 류의 옷들을 굉장히 좋아해요. 너무 노란색만 입어버리거나 너무 주황색만 입어버리면 오히려 되게 촌스러운 느낌이 들기 때문에 은은하게 그런 포인트로 섞는 걸 좋아합니다.
주정차 단속 구간입니다.
오늘 신발까지 이래가지고 조금 과한 것 같긴 해. 저는 요즘에 이 체육관에서 운동을 하고 있고요. 여기는 제 친구가 운영하고 있는 체육관이고 집에서 차로 한 오 분? 오 분이 채 안 걸리는 것 같아요. 가까운 곳으로 이동했습니다. 저는 오전에 운동을 해야 되는 사람이고 이전에 체육관을 옮길 때도 사실 오전반이 없어져서 저는 체육관을 옮겼습니다. 근데 지금 제가 다니던 체육관도, 어, 체육관도 이사를 하고 저도 이사를 했기 때문에 거리가 일단은 왕복 한 시간이라는 시간이 걸려요. 더 걸릴 때도 있고 시간도 그렇고 시간이 걸려도 오전반이 있었으면 아마 저는 계속 다니지 않았을까 싶은데 멀어도 그러니까 운동할 수 있는 시간이 안 맞다 보니까 일주일에 겨우 한 번, 많이 가면 두 번, 세 번, 좀 무리해서 네 번씩 가면 제가 하고 있는 일에 너무 큰 지장이 되니까 그거는 좀 지속적으로 운동할 수가 있는 상황이 아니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한 육 개월? 육, 저는 이사한 지 지금 일 년이 넘었는데 육 개월 정도 고민하다가 음, 앞으로 저는 육 개월밖에 못해요. 육 개월밖에 운동을 못하기 때문에 그 시간 동안 최대한 열심히 운동하자라는 마음으로 이야기하고 체육관을 옮겼습니다. 체육관 옮기는 거 쉬운 문제는 아닌데 그렇다고 거기에 너무 목매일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저도 육 개월을 고민했지만 체육관에 몇 번 옮겨본 입장에서도 육 개월을 고민했는데 그렇지 않은 분들은 더 고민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게 분명히 팀 운동이긴 하지만 운동이에요. 그러니까 운동인데 너무 과하게 과몰입하면 제 일상이 막 흔들려 버리는 겁니다.
그것보다는 저는 재밌게 건강하게 오랫동안 운동할 수 있는 것을 선택하겠습니다.
Oh Lord, here we go again. I just dropped two tabs and I lost my friends. Oh Lord, here we go again. I just dropped two tabs and I lost my friends. I'm like, oh Lord, here we go again. I just dropped two tabs and I lost my friends. Oh Lord, here we go again. I just dropped two, drop two, drop two, drop. Oh Lord, here we go again. I just dropped two tabs and I lost my friends. Oh Lord, here we go again. I just dropped two tabs and I lost my friends. I'm like, oh Lord, here we go again. I just dropped two tabs and I lost my friends. Oh Lord, here we go again. I just dropped two, drop two, drop two, drop. Oh Lord, here we go again. I just dropped two tabs and I lost my friends. Oh Lord, here we go again. I just dropped two tabs and I lost my friends. I'm like, oh Lord, here we go again. I just dropped two tabs and I lost my friends. Oh Lord, here we go again. I just drop two, drop two, drop two, drop. Oh Lord, here we I just drop.
그럼 나도 배달 팁 좀 받아 먹는 거지. 네. 그런 걸 안 하니까 굳이 여기를 내려서 보는 게 최고인 거야.